안녕하세요, 흑철입니다. 오늘은 고객님과의 약속이 있어요. 이게 어떤 약속이었냐면은 저희 와이프가 이제 지난 11일 수요일날 출산을 했거든요. 이제 산부인과에서 이제 퇴원을 하고 지금 산후조리원에 있는데요. 그 와중에도 이제 절임배추 언제부터 판매하냐고 저보고 이제 문의가 많이 오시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그 당시에 이제 산부인과에 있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일일이 다 응대를 다 못 해드렸는데, 아주 16일 날 월요일 날 안내 영상 문자를 보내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가지고 지금 배추밭에 나왔어요. 가지고 한번 배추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결구가 돼가고 있죠. 안에 속이 지금 차고 있는 거거든요. 결구가 지금 된다라는 건데 지금 뭐 상처 한 데도 없이 잘 결구가 되고 있죠. 올해 이제 절임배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올해 뭐든지 다 올랐어요. 예전에는 10,000원, 20,000원만 가지고도 장을 봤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마트 한번 갔다 하면 기본으로 50,000원은 깨지더라고요. 저희도 마찬가지인데 박스 값도 올랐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많은 고객님들이 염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소금이 이제 후쿠시마 원전 그것 때문에 이제 이슈가 돼가지고 한창 막 사재기다 뭐다 뭐 뉴스에서도 난리가 났었죠. 저희 흑천에도 소금이 좀 비싸져가지고 작년에 38,000원이었었는데 올해는 이제 40,000원으로, 작년에도 40,000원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올해는 좀 이벤트를 진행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올해는 절임배추 한 박스의 가격 40,000원으로 책정했고요. 40,000원에 택배비 다 포함된 거예요. 40,000원만 내시면은 이제 흑철이가 택배까지 이제 다 보내드리는 거죠. 절임배추 한 박스에 20kg고요. 20kg에 통배추 요런 배추를 크기로 통배추로는 7개에서 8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절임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 배추를 그대로 절이는 게 아니라 반으로 쪽으로 또 나누잖아요. 그러니까 쪽으로 나누다 보니까 쪽수로는 14개에서 한 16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금 같은 경우에는 소금은 지금 여기 밭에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보관 중이거든요. 흑철이네는 간수 뺀 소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소금은 이제 공장에 있으니까 저희가 공장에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켜서 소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
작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흑철이네는 국산 천일염, 해남 신안 천일염 말고 해남에 있는, 해남에도 저희가 염전이 있다고 했잖아요. 해남군 써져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흑철이네는 1년 정도 간수 뺀 소금을 쓰는 게 절임배추에 가장 마침 좋더라고요. 보통 이제 햇소금보다는 이제 저보다 더 주부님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간수 뺀 소금이 더 비싸거든요. 내년에 쓸 거를 이제 겨울 정도에 이제 12월이나 그때 받아가지고 이제 또 보관해놓고 이제 이걸 오래 쓰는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만들면은 이제 절임배추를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저희 와이프랑 그리고 아버지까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또 연구를 해보다가 햇소금이랑 그리고 1년 뺀 거랑 1년, 2년 뺀 간수 뺀 소금을 이렇게 3개를 놓고 해보니까 햇소금은 또 잘 절여지긴 한데 또 엄청나게 짜게 또 절여지더라고요. 2년 뺀 거랑 또 1년 뺀 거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1년 뺀 게 마침 절임배추용으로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흙철이에는 1년 뺀 걸로 소금을 쓰고 있고요. 고객님들께서 절임배추를 써보고 좋으시니까 또 지인 소개를 해줬어요. 근데 좋아서 해주셨는데 이게 받았던 거랑 내 거랑 맛이 또 틀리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맛이 어느 정도 좀 일률적 좀 평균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저희 흙철이네가 제가 비싼 기기를 또 드렸습니다. 이 염수를 일정하게 저희가 이제 염수 체크기를 해가지고 절여지는 물을 염수라고 하잖아요. 하고 그거를 딱 조절을 하려고 고염수 침지기를 한 1,000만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 A라는 분이 이제 저희 고객님께서 주문해주고 좋으셨다면 추천을 해주셔도 똑같은 맛으로 저희가 절임배추를 이렇게 안전하게 배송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흙철이네 소금을 안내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이게 가장 중요하죠. 절임 배추는 이제 오늘이 일요일이잖아요. 오늘 이제 손 없는 날이라서 오늘로 이제 온 가족 식구들 다 모여가지고 옹기종기 김장을 하기로 했는데, 오늘 절임 배추를 받으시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면은, 제가 여기서 이제 열심히 만들어줘 가지고 이제 절임 배추를 이제 택배로 보내드렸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보내드릴 뿐이지 고객님 댁 앞으로의 이제 배송은 택배 기사님들께서 하시잖아요. 절임 시즌이다 보면은 저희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타 업체들, 막 강원도라든지 뭐 괴산이라든지 그리고 해남이라든지 여러 곳 있잖아요. 여기저기서 전국에서 다 보내기 때문에 이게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침, 뭐 오후, 되게 보면은 절임 배추는 거의 한 저녁쯤에 많이 도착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서울 경기도권은. 저희도 서울 경기도권 고객님들께서 많으신데, 그러니까 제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오늘 만약 김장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전날에 받으셔가지고 좀 햇빛 찌진 데 말고 좀 서늘한 데 두셨다가 이제 당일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한 반나절 정도 빼주신 다음에 바로 버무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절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오늘 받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전날에 무조건 하루 전날에 도착 날짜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소금 그리고 뭐 도착 날짜 그리고 간단하게 안내 소개해 드렸으니까, 지금은 이제 저희 흙철이네 절임배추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잘 보고 오셨나요? 좋은 농산물을 또 고객님들한테, 저희를 영상 속의 흑철이를 믿고 주문하시는 고객님들한테 대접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저 또한. 그럼 이제 주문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좀 해드릴 건데요. 카드 결제도 요즘에 많이들 하시잖아요. 카드 결제도 가능하시거든요. 카드 결제는 지금 이제 영상 속에 띄워드릴 건데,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도착 날짜를 옵션으로 설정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수량까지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난 좀 궁금한 것도 많고 흑철이랑 너랑 좀 통화를 하면서 좀 그런 궁금한 거 좀 해소도 하고 싶고 좀 물어보면서 좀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하단부에 핸드폰을 띄워놓을 테니까 이쪽으로 연락해 주시면은 저랑 통화를 하시면서 그렇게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작년 이맘때 절임배추 예약 판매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그 사이에 뭐 저희가 고추도 판매를 했었고, 저 와이프가 출산을 했고, 그 출산할 때 진짜 그 간략하게 좀 설명 좀 얘기를 하자면은 좀 벅찬 그런 진짜 그 벅찬 감정이 오더라고요. 눈물도 좀 핑 돌았었는데, 눈물도 좀 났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걱정이 되니까 광주에 계시는 이제 장모님께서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케어를 해줬거든요. 장모님이 와주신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남자고 하다 보니까 같이 이제 아무리 옆에 같이 있어줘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옆에서 그 와이프가 고통스러워하는 게, 힘들어하는 게 막 그 소리도 들리고 하니까 좀 무서웠어요. 장모님 오셔가지고 큰 힘이 됐었던 것 같고, 한편으로는 제 어깨에 또 그 왠지 모를 그 무게감, 어깨에 또 그 책임감이 짊어지다 보니까 좀 요새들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어깨가 좀 뻐근하긴 한데 또 열심히 해봐야죠. 올해도 좋은 배추로 저희가 이제 잘 준비를 했으니까 또 맛있는 또 좋은 품종이거든요. 브라운플러스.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안 했었고 재작년에 했었었는데, 많은 고객님들께서 저희가 영상으로 그리고 네이버로도 많이 소통하고 있다 보니까 이 브라운플러스 배추가 참 맛있었다라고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그 피드백을 받고, 저희는 이제 제가 뭐 상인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시장으로 출하를 하는 농가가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직거래로 거의 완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원하시는 그런 품종을 심어야 되잖아요. 직접 이제 구매를 해주신 분들이니까. 요 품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비싼, 굉장히 좀 고급 품종이고 김장 전용 품종이거든요. 제가 흑철이가 항상 말씀해드리지만 김장을 할 때도 배추를 좀 잘 살펴봐야 되는 게, 저희가 마트에서 배추를 사고 있으면은 그거는 김장용 품종인지 아니면 월동용 품종인지 그게 안 나와요. 표시가 안 나와요. 이거는 이제 월동용 품종이 아니라 김장 품종인 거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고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은 흙철이네TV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